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이 관광 활성화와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추진 중인 강진 누구나 반값 여행 사업의 사전 신청 접수를 이십육 년 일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시작합니다. 강진 누구나 반값 여행은 강진을 방문하는 관광객이라면 거주 지역과 연령에 관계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관광 지원 정책으로 강진군 내에서 발생한 숙박, 음식, 관광, 체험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사업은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관광 소비를 지원하는 형태로 체류형 관광객 유치를 통해 지역 내 숙박업소와 음식점, 관광시설 이용을 활성화하고 지역 상권 전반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개인 최대 십만 원, 팀 최대 이십만 원까지 여행비를 지원합니다. 지원금은 모바일 강진 사랑상품권 학으로 지급되며 참여자는 여행 종료 후 칠 일 이내 정산 신청을 해야 합니다. 필수 조건으로는 강진 관광지 두 곳 이상 방문 사진과 소비 영수증 제출을 요구합니다. 군은 다산 정약용 유적지, 가우도, 병영 한옥마을, 강진만 생태공원 등 풍부한 역사, 문화, 자연관광 자원을 보유한 지역으로 누구나 반값 여행 정책을 통해 가성비 높은 관광지로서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군 관계자는 누구나 부담 없이 강진을 여행할 수 있도록 반값 여행 사업을 준비했다며 사전 신청을 통해 많은 관광객이 강진을 찾아 강진만의 매력을 체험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강진 누구나 반값 여행 사전 신청은 예산 소진 시까지 진행되며 신청 방법과 지원 조건 등 세부 사항은 강진군 공식 안내를 통해 확인하면 좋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일월 십육일 금요일 강진 반값 여행 홈페이지 강진투 닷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